I get the money and it's right on cue. Keep the duffel bag up inside my coupe.
어흥! <laughs> 반장님, 오늘 촬영 날인 거 몰랐죠?
야, 뭐지? 카메라를 들이대지 갑자기. 뭐야? 뭐야 뭐야 뭐야? 잠깐 잠깐, 나 이것만 마무리하고.
알겠습니다. 문가이버 모여주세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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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이고, 예, 안녕하세요. 예.
대양 초고추장님, 반갑습니다. <laughs> 호랑 삼인방 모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원래 평상시에 이렇게 입고 다니세요?
그러니까 <laughs>
<laughs>
자샤,
호랑 삼인방님을 한 곳에 모이라고 한 이유는 요즘 고물가 시대에 장보기를 좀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대표님들한테 미션을 드리려고 합니다. 만 원, 이만 원, 삼만 원으로 요리를 해야 돼요. 그것도 호랑마켓에서만 구매한 재료들로.
오.
그냥 제가 현금을 드리면 재미없잖아. 이제 퀴즈를 낼 거예요. 그래서 일 등한테는 삼만 원, 이 등한테는 이만 원, 꼴등한테는 만 원. 틀리면 바로 뒤로 가기. 퀴즈의 난이도에서 좀 말씀드릴게요. 초등학생들도 맞출 수 있는. <laughs>
아, 못 맞추 바보 되는 거 아니야, 그러면?
초등도 못하는
호랑 이웃님들께서 호랑 삼인방님들의 요리를 보고 어떤 음식이 가장 맛있어 보이는지 댓글로 어, 추첨을 할 예정입니다.
오케이.
알겠습니다.
자신 있게.
그럼 시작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!
자샤,
자, 문제 내겠습니다. 백설공주가 먹고 죽은 과일은? 하나, 둘, 셋!
사과.
왕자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다가 늙어 죽었습니다. <laughs> 숫자를 십, 이십, 삼십을 열 번 말하시오. 구십 다음은? 백! 구십일! <laughs> 오를 열 번 말하시오. 리어카 바퀴 개수는?
네 개.
두 개입니다. <laughs> 두 개입니다. 일 년 중에 이십팔 일이 있는 달은? 이십팔 일은 모든 달에 있습니다. <laughs> 세종대왕이 만든 배는? 이순신 장군이 만든 게 거북선.
아, 좀 맞추세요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커닝 열 번. 미국 초대 대통령은?
링컨.
조지 워싱턴. <laughs>
아니, 그만 웃겨.
자, 숫자 육을 열 번.
웃기면 끝났어.
신데렐라의 난쟁이가 몇 명 나오나요?
신데렐라의 난쟁이가 안 나옵니다. 백설공주입니다.
오!
이, 이러면 일 등 아니야? 자, 히말라야 열 번 시작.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은?
에베레스트.
이게 제일 쉬운 문제였어. 오. <laughs>
아니 뭐야, 나 꼴찌하는 거야?
자, 올챙이 열 번 시작.
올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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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챙이. 뭐야?
올챙이는 차가운 물에서 알을 낳을까요? 따뜻한 물에서 알을 낳을까요?
올챙이는 알을 안 낳죠?
오, 끝났습니다. 다 동점입니다. 대표님들을 너무 쉽게 보지 않았나. <laughs> 동점이 나와서 심플하게 가위바위보로 가시죠.
오케이. 오케이. 가위바위보! 보! 보!
<laughs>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아, 일 등! 이 등!
삼 등! <laughs> 이제 오셔서 현금 받아가세요.
삼만 원 받아.
이만 원. 아, 이만 원. 아, 삼 등.
짜샤. 호랑마켓 마산점으로 한번 이동해볼까요? 가시죠. 하나, 둘, 셋, 점프! 자, 호랑마켓 마산점은요, 한강 동일 스위트 단지 일 단지 정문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직영 매장이고요. 우리 정이사님이 운영하고 있는 매장이에요. 준비된 금액 안에서 잘 봐보겠습니다. 들어가 볼까요?
가, 가시죠.
<laughs> 가시죠.
가시죠.
오, 오.
어, 시원해.
바구니. 아, 만 원짜리는 바구니 필요 없잖아.
아, 마, 잠깐만, 잠깐만. 나도 쓸 수 있어. 내가 안 쓰는 것뿐이야.
아, 나 뭐래 먹지? 만 이천 원짜리 먼저 하나 고르고.
뭐 얼마짜리?
만 이천 원짜리.
사치야.
아, 제육을 먹을까? 와규 등심을 먹을까?
<laughs> 와, 와.
응.
그 대출 안 돼, 대출?
감자 카사바치. 자, 이걸 맛있는 게. 오, 너무 많네. 나는 막 돈이 남을 것 같은데. 어. 어이, 만 원. 고생이 많았어?
아,
나는 그냥 잡히는 대로 잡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후식도 먹어줘야지.
기다려보세요.
만 원.
일단은 가성비 갑 두부.
한식, 중식, 이탈리안 음식, 세계 각국의 음식을 다 종합해놓은 홍반장의 특별 메뉴. 한 네다섯 가지 나올 것 같은데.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전에 좀 디시 안, 지인 디시 이런 거. 죄송합니다. 저희도 그냥 주고 사 먹었어요.
돼지국밥 하나 먹어야겠다. 편육에 돼지국밥에 감자채 좀 먹고 돈이 남나?
됐다, 이거다. 박명희 할머니 아시죠? 이분의 시그니처. 이만 원 소용없어. 오천구백 원에다가 칠천구백 원이네? 두부, 제육볶음, 수미 감자. 여기까지. 계산해주세요.
어? 어.
얼마 나오나요?
뭐 묻혀도 되겠다.
사백 원?
아니, 청경채도 묻혀.
감독님 사백 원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사백 원. 감자를 몇 개 빼주든 두부를 반만 잘라주든 하면 되나요?
생채 좋을 것 같은데?
어, 저희 포장 뜯으면 판매가 안 돼요.
<laughs> 그래도 나, 그래도 나 호랑 규식일 때 운영한 사람인데 어떻게 안 되나?
형은 따로 뭐 요리 뭐 하려고?
그럴 수가 없어요.
아,
사백 원 초과됐어요.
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대체할 수 있어요. 좀 할 수 있어. 이렇게 돼서 메뉴 하나 좀, 좀 추가되는 거야 지금. 얼마요?
구천육백 원이요.
사백 원 남아 이번엔. 감사합니다. 미션 성공!
이만 원. 이만 원 너무 안 돼.
가지 만 구천팔백 원.
아, 좋습니다.
이만 원 받았습니다.
만 구천팔백 원, 만 구천팔백 원. 다섯 가지 요리할 수 있어요. 맛있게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이거 나왔어. 감독님, 어디 이.
자, 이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
왜 남지? 더 사야겠네? 미역줄기 볶음까지.
요거까지 이만 구천오백 원이시고요.
알겠습니다.
네, 삼만 원 받았습니다.
자샤.
호랑마켓 마산점에서 장을 봐왔습니다. 이만 원짜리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백 원이나 남았어요.
저는 삼만 원짜리.
저는 만 원짜리. 사백 원 남았습니다.
과연 어떻게 맛있고 다양한 재료들이 조리가 가능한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부 대출이에요? 봤어요? 두부 대출.
아, 협조하셔야 이따 또 맛있게 얻어먹죠. 두부만 드시고 가실 수는 없잖아요.
자샤.
이웃님들께서 누구누구께 가장 맛있을지 한번 평가를 좀 해주셔야 돼요. <laughs> 댓글 이벤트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
편육인데요. 오향 편육이라고 이번에 새로 런칭한 제품이에요. 고기 함량이 엄청 높아요. 아이들이 특히 진짜 잘 먹을 것 같아요. 썰고 남은 거는 제 입으로. 음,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.
옆에서 편육을 썰고 있으니까 막간을 이용해서 두둥 도깨비김치 방할머니 신제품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. 겉절이와 열무김치의 환상조합. 이거 한번 같이 해서 편육하고
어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이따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방할머니 제육볶음. 조리가 너무 간단해. 소리 좋고.
다들 아시죠? 구룡포 통 오징어 볶음. 오징어가 통으로 들어가요. 진짜.
제일 바빠요. 제가 너무 많이 사가지고 또 붙여야 돼, 전. 팽이버섯으로 이렇게 아까 다 양념까지 다 해놨고, 아, 집에서 음식 하시는 어머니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 아, 이렇게 더운데 불 앞에서 맨날, 아우.
자샤.
만 원, 이만 원, 삼만 원 갖고 호랑마켓에서 준비한 식재료로 다양하게 요리를 준비해봤는데요. 문가이버.
자, 일단 놀라지 마세요. 이 금액이 총 만 원이 안 돼요. 제육 두부구이, 간장 순두부, 주먹밥, 초간단. 실질적으로 칠천구백 원어치인데 공구로 구매하시면은 육천구백 원이에요. 아, 가성비 정말 좋아요. 조리 시간 십오 분도 안 걸려요.
이어서 저는 이만 원, 정확히는 만 구천팔백 원어치 중식과 한식 그리고 이탈리안까지 홍반장 오징어볶음. 약간 매콤하니까 이제 콩나물 살짝 데쳐가지고 이제 이거 비벼 먹으면 끝내주죠. 그리고 방할머니 청국장 너무 유명하죠. 국물 빠질 수 없잖아요. 거기다가 오이탕탕이, 중화 가지볶음.
저는 오늘 일 등을 해가지고 십만 원을 받았는데 만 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저는 안주 스페셜 비슷하게 만들어봤는데 라면을 하나 준비해봤고, 팽이버섯전하고 감자채, 새롭게 만들어주신 도깨비김치. 이것도 새로 이번에 런칭했죠.
아,
네.
김치랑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홍반장 숯불김 쫄면이랑 싸먹을 겁니다.
어.
네. 입가심으로 맥주 한 네.
맥주까지. 그렇지, 맥주지.
막걸리, 소주, 맥주 다 먹을 수 있어요.
짜샤. 호랑튜브 만원의 행복편 준비해봤는데요. 다 해도 육만 원이 채 안 됩니다. <laughs> 이 정도 푸짐한 한 상을 차릴 수 있으면 저희 뭐 파티죠, 파티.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장보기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최저의 비용으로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. 날도 덥고 경제도 어렵고 너무 힘듭니다. 저희는 언제든지 우주 초특가 공수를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우리는 호랑 구호와 함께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대박이야, 다 같이.
음.